아니, 제가 말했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처음부터 과르다케 루나 하자고 하자고 하다가 안 하더니 그렇게 튕긴 이유가 있었습니다. 지금 이 자리에서 이렇게 하려고.
그러게요. 팬텀싱어 사의 별명인 야망진원도 왜 야망인지 알 것 같아요.
그쵸? 네. 왜요?
과르다케 루나를 그렇게 했다고 이틀 연속이나 말씀하시면 얼마나 같이 하고 싶었으면, 얼마나 하고 싶었으면.
진짜. 과르다케 루나.
이게
어.
한 번 더 해주세요.
아,
다음에 세 명으로 합시다.
좋아요.
네.
네, 다음 좀 해보고.
네.
근데 진짜 저는
감사합니다.
참, 그러니까 지금 느끼는 감정이 어떠냐면 너무 감사하고 좀 웃어요. 왜냐면 과르다케 루나 때문에 지금 스웨이 붙이고 꽃피는 날 붙이고 지금 몇 개나 붙였는지 모릅니다. 네. 그런 사람 또 없습니다.
네.
그리고 스웨이 그리고 꽃피는 날 맞죠?
맞습니다.
이 과르다케 루나 때문에 지금 모든 전 무대를 다 잊는다는 게 너무 감사한 일입니다.
아유, 아니에요.
아,
저희도 다 고생하시고 있지만 어, 좀 더 이렇게 신나게 즐길 수 있는 노래는
네. 스웨이요?
아니요, 과르다케 루나인데요.
아,
<laughs>